여러분 안녕하세요, 만고사입니다. 어, 오늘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던 방문 페인트 칠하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원래 기본 바탕이 흰색이 되어 있는 위에다가 흰색을 칠하면은 칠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못 시켜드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흰색 문에다가 회색 페인트를 칠할 일이 생겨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방-, 영상을 찍습니다. 자, 우선 방문 상태를 쭉 보면요, 이렇게 지저분한 방문은 아니에요. 약간의 부착물이 있고 이렇게 앞뒤로 손잡이는 좀 많이 낡았지만 교체를 안 할 거고요. 약간씩 군데군데 까진 부분 뭐 이런데 이렇게 까졌죠. 이런 부분들만 있고 전체적인 상태는 그렇게 괜찮은 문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작업하셔야 될 거는 문의 부착물들을 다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샌딩을 해주시고 먼지들을 제거하는 일입니다. 어, 이 도구는 마케라라고 하는 거고요. 부착물들을 제거할 때 쓸 수 있습니다. 뭐 긁어내거나 할 때 부착물을 띄워주시고요. 이렇게 좀 이 부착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시 쓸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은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뒷면에 보시면은 사포 백오십이라고 적혀있죠. 백오십 방 정도 되는 사포로 어느 정도 묻어있는 이물질, 튀어나와 있는 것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경첩까지 페인트를 칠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페인트를 칠해주기 위해서 가급적 표면에 많은 상처를 내주세요. 전체적으로 샌딩을 골고루 해줍니다. 샌딩 같은 경우에는 방문의 페인트가 이렇게 접착력 있게 붙어있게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샌딩은 전체적으로 다 했고요. 이제 하다 보면은 문 구석구석 홈이 파이고 까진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을 여기 보시면 이 핸디코트라고 하는 퍼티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메꿈을 작업을 해줍니다. 아까 전에 여기 제거하면서 까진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조금 두껍게 올려줍니다. 모자란 거는 문제가 되는데 이렇게 두껍게 올려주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거든요. 나중에 사포질을 이용해서 마른 후에 샌딩 해주면은 전혀 티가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살짝 두껍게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거의 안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에 약간 나 있는 홈 이런 데도 두껍게 올려주세요.
그게 훨씬 편합니다. 초보자분들께는. 옆에 보면은 지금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면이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이 부분도 가려줄 겁니다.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주면 깔끔해지죠. 보통 숙련된 사람들은 이렇게 고무 헤라를, 실리콘 헤라를 쓰지 않고요, 스텐 헤라를 쓰는데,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이런 실리콘 헤라가 훨씬 더 쉬우니까 철헤라보다는 제 생각에는 초보자분들은 실리콘 헤라를 더 추천드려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갈린 부분도 힘을 빼고 두껍게 발라만 놓으세요. 항상 퍼티 바를 때는 부족한 것보다는 남는 게 낫습니다. 자, 이렇게 퍼티를 발랐으면 이제 마르기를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마르기를 기다리는 동안 이 손잡이도 제거해 줄 거예요. 뭐 이 손잡이에다가 보양을 하고 나서 페인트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끝부분 이런 부분들이 깔끔하게 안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차라리 편하게 제거한 다음에 다시 페인트 칠하고 나서 다시 다는 게 훨씬 깔끔해요. 저는 그래서 그 방법을 추천드려요. 제거 방법에 관해서는 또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시간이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났고요. 여기 이렇게 아까 전에 발라놨던 것들이 거의 다 굳었어요. 그러면 다시 이 부분들을 샌딩을 해줍니다. 제가 말씀드릴 때 대충 이렇게 두껍게 그냥 바르라 그랬잖아요. 핸디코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쉽게 이 표면이 갈리니까 그랬던 거예요. 잘 보세요. 엄청 쉽게 갈리죠? 이런 식으로 표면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날이 서게 깔끔하게 됐죠? 다른 부분들도 살짝살짝 표면을 정리해줘요. 아까 전에 움푹 패여 있었는데 지금은 직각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누렇게 보이는 부분이 메꿔진 거죠.
자, 여기도 이렇게 날이 섰죠? 아까 이 여기 검은 부분, 이 부분이 원래는 움푹 패였던 부분이고 하얀 부분이 핸디코트로 막아준 부분이에요. 물론 핸디코트를 이용하지 않고 제가 많이 설명드렸던 프리파트 같은 걸로 작업을 하면 더 좋은데, 일반인들은 작업하고 나서 갈아내기 힘드니까 핸디코트로 하셔도 좀 무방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놓은 다음에는 이제 뭐 가루 같은 거 다 닦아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보양을 해줍니다. 사실 여기는 뭐 도배랑 장판이랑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한 곳이기 때문에 보양을 해주지는 않아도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어디 어디 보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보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양을 다 했습니다. 이 바닥 부분에 보면 좀 과하게 붙인 것 같죠? 근데 이렇게 과하게 붙인 이유는 보통 작업을 하시면서 얇게 해놓으면은 발로 많이 밟으면 이 비닐이 찢어져 가지고 나중에 그 사이로 페인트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 바닥 쪽은 좀 한 두 번, 세 번 정도 겹치게 깔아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제 진짜 페인트 한번 칠해 볼게요. 지금 여기 칠하는 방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원래부터 수성 페인트로 발라져 있었기 때문에 젯소는 생략하고 샌딩만 하고 하는 거고요. 이 칠해야 되는 방문이 씨티지라든지 아니면 유성 페인트, 유광 유성 페인트로 칠해져 있을 경우에는 젯소를 꼭 발라주시기 바래요. 보통 많은 분들이 페인트 칠하실 때 이 트레이를 이렇게 들고서 작업하시는데, 그러면은 한, 한쪽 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여기저기 묻히기도 하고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작업하실 때 이렇게 조그만 의자 같은 거에다가 트레이를 올려놓고 여기서 찍어가면서 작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붓에다가 페인트를 묻히시고요. 이쪽부터 시작할게요. 여긴 경첩이 원래부터 페인트가 칠해져 있었기 때문에 페인트를 먼저 칠해줄 겁니다. 롤러가 잘 닿지 않는 부분부터 먼저 칠해져 나가야 되고요. 우들두들한 부분들은 이렇게 붓을 약간씩 툭툭툭툭 치듯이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한 번에 너무 많이 칠하는 거 아닌 건 아시죠? 두 번, 세 번 칠하는 거니까 조금 덜 발려졌다고 해서 과하게 오버해서 칠하실 필요는 없고요. 좀 안 칠해졌다 싶으셔도 두 번째 칠해도 되니까 첫 번째는 좀 얇게 칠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앵글이 되어 있는 붓으로 칠하는 게 이렇게 구석을 칠하기 훨씬 좋으니까요. 방문 칠하실 때는 평붓보다는 앵글붓으로 칠해드리, 칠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이렇게 한번 쓱 보면서 약간씩 눈물진 곳들은 한 번씩 정리를 해주시고요. 붓으로. 자, 이렇게 칠하면 보통 여기 보시면 이렇게 틈 같은데 페인트가 스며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미리미리 한 번씩 제거를 해줘야 돼요. 뒤쪽을 보시면은 새어 나왔죠? 코너에 신경 써서 작업을 해주시고요. 면은 어차피 롤러로 다시 한번 잡아줄 거니까 롤러가 닿지 않는 부분들을 내가 작업해준다는 생각으로 붓으로 작업해주세요. 자, 이렇게 뒷부분에 뭉친 부분을 좀 작업을 했으면 다시 반대쪽으로 오셔가지고 이 뒷면을 작업해 줄 겁니다. 롤러가 잘 닿지 않는 부분을 먼저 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롤러를 이용해서 작업해 줄게요. 이거 가끔씩 보면은 뭐 꼭 더블유자로 작업해야 된다 뭐 이런 분들 계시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골고루 발라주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롤러에다가 페인트를 좀 많이 묻혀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면에다가 꾸덕하게 한번 묻혀놓고요. 여러 번 찍을 필요 없이 한 번만 이렇게 롤러에서 트레이에서 페인트를 칠해 놓은 다음에 발라놓은 거를 펴바르는 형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게 훨씬 편하고 빠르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아직 뭉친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세로로 작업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다시 가로로 한번 면을 싹 얇게 롤러에다가 힘을 뺀 상태로 펴발라줍니다. 이래야 면이 고르게 나와요. 그냥 대충 막 바르면 롤러 자국이라든지 붓 자국이 되게 많이 남으니까 깔끔하게 작업하는 방법의 최고는, 깔끔하게 작업하는 거는 이 롤러로 전체적으로 페인트를 잘 펴주냐, 얼마나 잘 펴주냐가 관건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햇빛에 비춰볼까요? 좀 고르게 발라진 것 같죠? 하단부도 작업을 해줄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겹치게 이런 식으로 삼분할로 작업을 해줍니다. 아무래도 제가 지금 핸드폰을 들고 있는 상태로 작업을 해서 조금 어색한 감도 있으니까 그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래요. 자, 이렇게 뒷면을 한번 싹 다 칠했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쪽 약간의 뭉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롤러로 살짝 한 번씩 굴려서 뭉친 부분들을 풀어준다고 하시고, 아까 칠했던 부분 있죠? 이쪽을 다시 칠해줍니다. 칠해주시고, 여기는 아까 전에 칠하시면서 붓자국들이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페-, 롤러에다가 페인트를 묻히지 마시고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몰딩에 바-, 묻혀져 있었던 이 페인트를 펴준다는 생각으로 붓자국들만 다 죽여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익숙해지면 훨씬 빨리 작업할 수 있어요. 옆에 몰딩에도 좀 묻어놨으니까 이쪽 몰딩 먼저 칠해주도록 할게요. 구석. 항상 얘기했지만 한 번에 너무 두껍게 칠하려고 하지만 안 돼요. 차라리 얇게 두 번, 세 번 칠하는 게 훨씬 좋은 퀄리티를 내줍니다.
이렇게 구석을 칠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롤러. 롤러는 이런 몰딩 부분에서는 페인트를 많이 묻힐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좀 털이 있는 롤러를 하다 보면 얘가 이렇게 구석까지 잘 칠해줄 수 있습니다. 약간씩 겹치게 쭉 내려오면 돼요. 굳이 이런 면적을 붓으로 칠해줄 필요 없어요. 훨씬 빠르고 쉽게 이렇게 롤러로 칠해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모서리가 뭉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힘을 완전 빼시고 한번 쑥 내리셔가지고 정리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문 앞쪽을 칠해줄게요. 문 앞쪽도 이 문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양쪽 위아래로 몰딩이 두 개가 쳐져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몰딩 전체를 다 붓으로 칠해주고 면을 칠해주지 마시고 위에 한번 칠하고 아래 한번 칠하는 게 자국이 안 남게는 더 좋은, 좋아요. 그러니까 한번 칠해 볼게요. 자, 다시 페인트 묻히셔서 몰딩의 끝부분, 구석진 부분들을 먼저 잘 칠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칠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너무 꼼꼼하게 칠해줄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 칠해주고, 이번에는 롤러에다가 페인트를 좀 많이 묻히셔가지고요. 자, 좀 듬뿍 묻혔어요. 묻힌 거를 이렇게 한번 대충 발라주시고, 많이 위에도 발라주고요. 여기도 발라주고 이쪽도 발라주고. 자, 그 다음에 안에서부터 펴주겠습니다. 이런 곡진 부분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까 지금 세로로 다시 했으니까 가로로 힘을 쭉 빼시고 펴줍니다. 페인트를요. 그러면 고르게 나오겠죠, 색상들이.
자, 이렇게 안쪽은 됐고요. 위에 부분 뭉친 데도 한번 이렇게 힘을 쭉 빼고 몰딩을 버트려 주시고, 세로로 칠했다가 가로로 칠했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또 칠했고요. 옆부분 몰딩에 있는 페인트도 쭉 펴주시고, 여기 페인트 좀 안 칠해졌네요. 이것도 롤러로 이렇게 누르면서 작업하면 다 칠해집니다. 자국을 없애주는데 주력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일단 상단이 됐죠? 이제 다시 아래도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합니다. 페인트를 너무 많이 묻힐 필요가 없어요. 롤러에 한 번에 그냥 쭉 맞춰놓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바깥 먼저 작업을 할까요? 자, 이렇게 한쪽 면을 다 칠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사이드 있죠? 이 부분도 롤러 살짝 묻히셔서 쭉 내려주시고, 양 사이드에 페인트가 넘쳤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쑥 살짝 긁어주세요. 이쪽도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몰딩 두 개만 남았네요. 상단 몰딩.
롤러에다가 페인트를 조금만 묻히셔서 저 안쪽에가 조금 안 칠해졌네요. 그리고 마지막 옆에 몰딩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일 회 페인팅이 다 끝났습니다. 얇게 칠해주시더라도 이렇게 페인트를 골고루 얇게 잘 펴주시면은 일 회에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페인트가 칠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건조 후에 한 번 더 칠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번 다 칠해주시고 나서 전체적으로 물을 한번 쭉 둘러봐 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눈물 진다 그러죠. 페인트가 흐르는 부분들은 살짝씩 굳기 전에 빨리 이 롤러라든지 붓으로 그 눈물 자국만 좀 지워주시고요. 이 회 페인팅이 끝났습니다. 이 회 페인팅도 일 회 페인팅과 똑같이 그냥 작업만 반복해주면 되는 거니까 일단 내용은 생략을 했고요. 뭐 깔끔하죠? 오늘 이렇게 영상도 좀 흔들리고 정신없이 길게 좀 촬영을 해봤어요. 아무래도 문을 한번 전체적으로 다 어떻게 칠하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어, 좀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